얘들아, 오늘은 야채죽을 만들 거야. 먼저 이 첫 번째는 야채를 이렇게 갈아야 돼. 보면 알겠지 얘들아? 이렇게 야채들 이렇게 야채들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지금 쌀을 볶고 있어. 쌀을 볶으려면 많이 오래 걸려서 조금 오늘 영상이 길어질 거야. 알겠지? 얘들아, 알겠지? 오늘 영상 길어질 거야. 알겠지? 그러면 우리는 포켓몬을 보러 가볼까? 예, 하란 여기 누워있고.
뭐해, 이 언니야?
포켓몬스터. 여기 보면 이렇게 포켓몬스터고, 하라가 생일 선물로 받은 티니핑 놀이터 뭔가? 아, 여기 써있거든.
놀이터, 놀이터 미끄럼, 미끄럼, 뚜뚱 놀이터야, 거기.
티니핑 놀이터 맞고, 근데 여기 놀이터라고 써있어. 자, 얘들아 조금 기다려줘. 얘들아, 소리만 들어도 맛있겠지? 아, 나는 이 소리에 너무 민감한가 봐. 그리고 내가 그림 보여주고 싶은 건 봐봐라. 내가 그린 그림이야. 손가락이 살짝 이상하지, 여기. 그치? 여기가 살짝 이상하고, 이건 하라가 한 불어펜이고, 또 여기는 내가 한 불어펜이야. 하라랑 내 거랑 완전 차이나지? 요건 내 거, 요건 내 거, 요거는 하라 거. 그리고 이것도 내가 그린 건데, 봄, 여름이 없고 봄, 가을, 겨울이야. 그리고 이거는 내가 학교에서 만든 거고, 그리고 여기는 내 옛날 유치원 이거 이름이야.
유치원 아니야.
아, 어린이집. 그리고 이건 내 칭찬 스티커 모음인데 아직 이건 하나도 못 모았고, 이건 하라의 칭찬 스티커 도장인데 내가 좀 많이 찍어줬어.
나도.
그리고 이거는 아이플러스에서 공연할 때야.
나야.
하라고. 이거는 우리 가족들이야. 여긴 엄마, 아빠, 하야, 나야. 나 이때 진짜 멋있어 없었지? 아. 얘들아, 나는 설거지를 할 거란다. 하하.